우리 주님이 사랑하시는 성도 여러분, 우리 주님 안에서 이렇게 또 복되게 은혜 안에서 만났습니다. 하나님의 사랑 안에서 함께 인사하고 시작할까요? 한 주간 평안하셨습니까? 만나 반갑습니다 하고 인사하시죠? 한 주간 평안하셨습니까? 만나서 반갑습니다. 아멘. 한 번만 우리 더 진정한 마음으로 축복하며 인사하겠습니다. 이렇게 인사할게요. 당신을 만나니 은혜가 됩니다 하고 인사하시죠? 당신을 만나니 은혜가 됩니다. 아멘. 네, 그렇습니다. 우리는 만나서 은혜가 되는 사람들입니다. 여러분, 축구 선수 중에 물론 우리 한국의 전설인 우리 차범근 감독이 있지만 박지성도 유명하죠. 손흥민도 있고 이강인도 유명한데 박지성이 있습니다. 박지성의 별명은 산소탱크예요. 산소탱크가 뭘까요? 영국에서 팀에서 뛰었을 때 박지성이 경기에 들어가면 그 경기가 살아나요. 자기 팀이 밀려있다가도 살아난다는 거예요. 산소, 산소같이. 그래서 어, 그를 별명을, 애칭을 산소 탱크라고 불렀습니다. 얼마나 잘 뛰었고 플레이를 잘했으면 그런 별명이 붙었을까요? 아, 박지성만 투입하면 죽어가는 게임이 살아난다, 승기를 잡는다라는 의미겠지요. 여러분, 예수 믿는 사람들에게 하나님의 귀하신 은혜를 끼치고 또 십자가를 붙들게 하고 내가 살아가는 이유와 가치를, 의미와 가치를 깨닫게 해주셔서 사람을 세우는 사람, 벌써 이런 사람이 벌써 산소탱크 같은 사람이에요. 믿음 안에서. 할렐루야. 아멘. 오늘 본문에 그런 믿음 안에 산소탱크와 같은 사람이 등장합니다. 바로 사도 바울입니다. 어, 우리는 보배 담은 질그릇을 굉장히 유명하게 알고 있는데 오늘 본문은 바로 이어서 나오는 말씀이에요. 사방으로 우겨쌈을 당하여도 싸이지 않고 답답한 일을 당해도 낙심하지 않고 고난 중에서도 환난 중에서도 버림바 되지 않나니. 아이고, 고난, 환난, 우겨싸여도 막 답답하게 어렵고 힘겨운 일 당해도 절망하지 않고 낙심하지 않는다, 이 말씀. 그런데 왜 그런 거냐 했더니 십 절 십일 절이 하고 싶은 말씀이에요. 이런 고난과 환난에 예수의 죽음의 흔적이 우리가 짊어지고 삶으로 예수의 생명이 나타나게 하려 함이라. 아멘. 십 절에 그의 죽음을 몸에 짊어짐은 이라고 했습니다. 예수님의 죽음 어떤 의미일까요? 물론 고난도 있습니다만은 고난 후에 부활로 우리를 구원하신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에 죽으신 말입니다. 그것을 늘 기억하며 나도 예수님과 함께 죽었음을 기억하는 것은, 그렇게 사는 것은 뭐 하기 위해서요? 예수의 생명이 나타나게 하려 함이라.
아멘. 예수의 생명. 또 십일 절도 똑같이 얘기하고 있어요. 십일 절을 우리가 죽음에 넘겨짐은 예수의 생명이 우리 육, 죽을 육체에 나타나게 하려 함이라. 예수의 생명이 죽을 육체, 죽음에 넘겨진다. 사형 선고, 뭐, 뭐 목이 잘리는 또는 고문당해 죽는, 죽는 죽음에 넘겨진다. 그런 문자적인 의미도 있지만 우리가 고난과 환난에 당하는 것은 우리의 허물 많고 죄 많은 우리의 인생을 통해서 예수의 생명이 나타나게 하렴이라 라는 또 하나의 설명입니다. 그러면서 마지막 절이 여러분 조금 의아하죠? 십이 절에 십이 절에 우리가 읽었던 그런즉 사망은 우리 안에서 역사하고 생명은 너희 안에서 역사하느니라. 이게 무슨 말일까요? 저도 어려웠어요. <laughs> 여러분도 애매하죠? 아니, 생명이 똑같이 역사하지 사망이 역사하고 성도들에겐 생명이 역사한다? 이게 대체 무슨 오리무중 같은 말씀이냐? 이 말씀의 뜻은 그 앞절에 있습니다. 수많은 고난과 죽을 뻔한 위기와 아픔과 고난 속에서도 사도 바울에게는 사망의 죽음이 늘 있잖아요. 그런데 그것을 통해서 고린도 교인들이 어떤다고요? 생명과 은혜를 누린다라는 말씀입니다. 아멘이죠. 그래요. 해산의 수고함 없이 생명의 탄생은 있을 수 없어요. 교회가 세워지기 위해서 수많은 사람들이 핍박받고 고난당하고 피 흘림이 있어서 교회가 세워진 겁니다. 믿음의 일들은 다 마찬가지예요. 초기에는 그 많은 대가를 치렀어요. 그냥 저절로 가만히 앉아서 된 일은 없습니다. 지금 십이 절은 그 얘기예요. 저는 오늘 말씀을 준비하면서 지금은 이제 어디 계신지 모르겠어요. 제가 교육전도사였을 때예요. 저랑 같이 공부했던 하송 전도사님이 있었습니다. 이 하송 전도사님인데 여천교회에 찬양 인도하는 전도사님이셨어요. 그 전도사님이 앨범을 냈다고 테이프, 그땐 테이프가 있었어요. 테이프를 저한테 주시면서 전도사님 들어보세요 하고 일집 테이프를 줬어요. 그래서 방학 때 뭐 고향교회에서 봉사하면서 그 테이프를 들었는데 굉장히 은혜를 많이 받은 곡이 있었어요. 임마누엘의 하나님이란 곡이에요. 최수련 씨가 작사, 작사했고 김동국 씨가 작곡한 곡입니다. 사방으로 우겨싸여도 쌓이지 아니하며 핍박을 받아도 버림받지 않나니 환난의 바람 불어도 두려워 않는 것은 임마누엘 하나님이 인도하여 주시리. 내 일생 사는 동안 힘들고 어려워도 주님이 나의 길 되니 찬양하며 가리라.
앞길 막혀 답답해도 절망하지 아니하며 환난을 당해도 낙심하지 않나니 삶이 나를 속여도 괴로워 않는 것은 임마누엘 하나님이 인도하여 주시리. 내 일생 사는 동안 지치고 고달파도 주님이 동행하시니 어디든 천국이라. 아멘. 임마누엘의 하나님입니다. 한참 힘들 때 들었던 곡이에요. 오늘 본문을 배경으로 하고 있습니다. 예수 믿는 사람들은 우겨쌈을 당하고 답답한 일을 당하도 당하고 버림받아하고 고난당해도 낙심하지 아니하고 절망하지 아니하고 오히려 하나님을 찬양하며 나아가는 것은, 오히려 주님과 함께 천국이라 말하는 것은 무엇 때문입니까? 우리 안에 복음이 있고 예수의 생명이 있는 줄 믿습니다. 아멘. 그래서 견뎌내고 감수해내고 돌파하는 겁니다. 성도 여러분, 그렇다면 어떻게 하면 예수의 생명이 우리 안에 있는 이 복음의 진리, 예수님의 생명이 드러나게 할 수 있을까요? 오늘 복음의 핵심은 그겁니다. 뭐 하기 위해서요? 결국은 뭐 하기 위해서요? 예수의 생명이 드러나게 하려 함이라. 아멘. 예수님의 생명이 드러난 사람, 믿는 사람뿐만 아니라 안 믿는 사람에게도 산소 탱크와 같은 사람 말입니다. 그 사람만 있으면 마음에 기쁨이 생기고, 그 사람의 말을 들으면 은혜를 받게 되고, 함께하면 기분이 좋아지는 사람 말입니다. 산소 탱크 같은 사람들이에요. 예수의 생명이 있는 사람이에요. 두 가지를 나누고 싶습니다. 먼저 첫 번째는 자아가 푹푹 썩어야 합니다라는 겁니다. 따라하겠습니다. 자아가 푹푹 썩어야 합니다. 오늘 십 절 말씀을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우리가 항상 예수의 죽음을 몸에 짊어짐은 예수의 생명이 또한 우리 몸에 나타나게 하려 함이라. 아멘. 예수의 죽음을 늘 재현하며 사는 사람, 이것을 고린도전서 십오 장 삼십일 절에 사도 바울은 그렇게 표현했습니다. 나는 날마다 죽노라. 그것이 예수님의 죽음을 재현하는 사람이에요. 예수님만 십자가에 못 박혔습니까? 아니요. 예수 믿기 전에 남 괴롭히고 죄짓고 내 마음대로 죽음의 길을 걸었던 나도 함께 못 박혔음을 늘 재현한다는 거예요. 그러면 나를 통하여 다른 사람이 은혜 받게 되고 주님의 놀라운 생명의 역사가 있다는 그 말씀입니다. 할렐루야. 아멘. 승질 부리고 내 방식대로 살고 내 생각을 꺾지 않고, 그것이 바로 자아, 내가 살아있는 겁니다. 내가 살아있는 사람에게 은혜 받는 거 봤습니까?
내 마음대로 행하고 내 방식대로 살아가는 사람에게 생명의 역사는 나타나지 않아요. 생명이신 예수님이 주인 되어 사는 사람일 때만 은혜가 되더라고요. 그 은혜를 끼쳐서 같이 은혜 받고 일어나게 하는 힘이 있고 하나님의 사랑 안에서 주님이 하시는 일이 드러나게 됩니다. 그럴 때 우리는 고백해요. 야, 주님이시구나. 우리 주님이 이렇게 역사하시는구나. 자아가 푹푹 썩는다라는 것은 예수의 십자가, 예수님의 십자가에서 내가 죽었을 때만 나타나는 겁니다. 주님은 십자가를 지시기 전에 주님을 가리키셔서 말씀하셨습니다. 한 알의 밀알이라 하셨으면서 한 알의 밀이 땅에 떨어져 죽지 아니하면 한 알 그대로 있고 죽으면 많은 열매를 맺느니라. 아멘. 주님이 그러하셨어요. 그러하신다고 하셨어요. 우리가 죽을 때 주님이 드러납니다. 죽지 못하고 살아있으니까 하, 나는 생각이 달라 하면서 내 방식대로 끝까지 가고 이건 이렇게 해야 돼 하고 양보하지 못하고 걸러지지 않고 죽지 않고 예수님의 마음으로 온화하게 온유하게 변화되지 못하고 체화되지 못한 승질 부리고 성내고 화내고 짜증 부리는 모습들, 이것이 바로 죽지 못한 모습이요. 생명이 아니라 사람들의 마음을 아프게 하고 상처 입게 하고 죽어가게 하는 모습입니다. 우리는 그런 사람이 아니라고 하고 있어요. 예수님이 드러난 사람, 주님으로 인하여서 은혜를 끼치는 사람들, 어떻게 하면 내가 잘 죽을 수 있을까요? 우리 실생활에서 썩어짐의 은혜를 나눈 적이 있습니다. 저는 우리 권사님들과 또는 우리 장로님들과 예수동행 일기를 나누면서 그런 은혜를 많이 받아요. 팔월 삼십일일 날 일기 주님을 바라보면 이라고 제가 제목을 적어봤습니다. 예수동행 일기 하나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제 일기가 아니에요. 같이 예수동행 일기 쓰는 분의 일기입니다. 오늘은 너무나 황당한 일을 당해서 일기에 적어본다. 집수리를 하느라 집안이 엉망으로 어지러져 있다. 예수동행 일기를 공부하는 날이라 일찍 일을 마무리하고 교회에 나가 동행 일기를 통하여 은혜를 받고 집으로 돌아왔다. 그런데 딸이 짜증을 내고 내일은 욕실 문을 잠가 놓는다고 화를 낸다. 왜 그러냐고 했더니 욕실 바닥에다가 누가 큰 일을 보아놓고 그대로 두고 갔다고 한다. 치우느라 역겨워 혼났다고 한다. 왜 그랬을까? 볼일을 보았으면 치우고나 갈 것이지 도저히 이해가 되지 않는다. 너무나도 화가 났다.
당장 사장에게 전화해 우리를 어떻게 생각하길래 이런 짓을 했느냐 따지려고 전화를 하려는데 아내가 적극적으로 말린다. 무슨 사정이 있겠, 있었겠지요. 마음을 가라앉히라고 한다. 사정은 무슨 사정? 나는 아내에게 화를 냈다. 우리를 얼마나 무시했으면 이런 일을 저질러 놓고 말 한마디 없이 가버릴 수 있느냐고 했다. 아내는 여러 말로 이해하라 하면서 예수님께서는 이런 일을 당했을 때 어떻게 하셨을까 생각해 보라고 한다. 속으로 깜짝 놀랬다. 예수동행일기 과제물이 생각났기 때문이다. 일, 삼, 사, 오 번, 일 번 하루 동안 예수님을, 예수님하고 이름을 불러본 적이 있나요? 삼 번 예수님 어떻게 할까요? 물어본 적이 있나요? 사 번 하루 중에 예수님 생각을 하셨나요? 오 번 주 예수님이 말씀하신 것에 순종해 보신 적이 있나요? 혼자 조용히 기도하며 예수님을 불러보면서 주님 어떻게 할까요? 기도했다. 아내의 말이 옳았다. 아내를 통하여 말씀하신 것 같다. 아무 일 없었던 것 같이 조용히 지나가자고 한다. 주님께서는 순종하는 마음을 주신다. 마음의 화가 가라앉고 평온하여진다. 하나님께 너무나 감사드린다. 깨닫지 못한 나를 아내를 통하여 알게 하시고 말씀에 순종하게 하심을 감사드린다. 아내에게 화를 낸 것 사과를 못했다. 아내에게 마음속으로 미안하다고 말해본다. 저는 여기서 참 은혜를 많이 받았어요. 여러분 같으면 어떻게 했겠어요? 당장 전화하죠. 지금 이거 뭐 하고 있느냐고. 일꾼들이 와서 남의 집에 똥을 싸놓고 치우고 가야지. 지금 뭐 하는 짓이냐고. 저라도 그랬겠어요. 백 번. 그런데 어떻게 했어요? 예수님 이름 불러봤습니까? 주님을 생각했습니까? 주님 어떻게 할까요? 해봤습니까? 예수께 순종해봤습니까? 예수님 일기 과제였어요. 그게 생각나더래요. 그래서 조용히 기도했더니 아내 말이 맞다. 그냥 지나가기로 한다. 그런 마음을 주시더래요. 제가 말씀드리지만 복음과 율법의 차이는 되어지냐 아니면 되려 하냐입니다. 우리 안에서 예수님이 주인 되면 되어지는 거예요. 주님을 바라보니 내가 죽는 겁니다. 그러니 잘 참고 기꺼이 순종하게 하고 하나님의 은혜 안에서 미안한 마음 사과까지 하게 하는. 제가 그랬어요. 아, 미안합니다고 말했으면 완전 백 퍼센트인데 <laughs> 끝내는 말을 못하고 마지막에 일기를 이렇게 쓰신 것 같아요. 여러분, 예수 안에서 내가 썩어지고 죽으면 이렇게 돼요. 벌써 여러분 은혜를 받잖아요. 욱하고 승질 부려봤어요. 물론 마음은 조금 풀어졌는가 모르겠죠. 기쁨이 있고 평안이 있고 생명이 있어요, 거기에? 아니요, 아니요.
내가 죽는 것은 쉽지 않습니다. 그렇습니다. 화가 머리끝까지 나서 도무지 도무지 용납하지 못할 때가 많습니다. 그런데 우리 주님을 바라보면, 주 예수님의 이름을 부르면, 고요히 주님을 바라보면 십자가에서 죽었음을 확인하고 내가 죽어짐이 되고 주님의 은혜의 역사가 일어나게 되는 것입니다. 아멘. 지금 그 작업하고 있는 거예요. 백 번 하나님의 말씀 배우고 성경 연구하고 아니에요. 우리는 이거로 가야 돼요. 주님을 바라보며 주님이 우리 안에서 역사하시고 순종케 하시는 예수님을 바라보는 이 훈련 말입니다. 예수의 죽으심을 재현하는 훈련 말입니다. 이게 진짜 신자된 자리, 우리에게 진리의 말씀이 체화되는 자리, 주님과 동행하는 자리예요. 여기에 생명이 있지 다른 데지 않습니다. 세상 방식대로 해왔던 대로 여러분 생명이 있어요? 거기에 기쁨과 참행복, 의미와 가치가 있어요? 아니에요. 주님은 분명하게 말씀하셨습니다. 내가 생명이니, 내가 생명이니라. 주님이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라고 단언하셨어요. 인생의 길을 찾느냐? 내가 길이다. 참된 진리, 변함없는 참된 이치를 찾느냐? 내가 진리다. 죽음이 아닌 영생을 찾느냐? 생명을 찾느냐? 내가 생명이다. 예수가 생명이니라. 아멘. 예수 안에서 살아갈 때 가능합니다. 실망하고 낙심할 거 없습니다. 잘 안 돼도 낙심할 거 없습니다. 주님 바라보면 됩니다. 되게 하세요, 성도 여러분. 자아가 푹푹 썩어야 하는데 주 목사님 알아요. 얼마나 많이 들은 말씀인지 몰라요. 밀알이 썩어져야 한다는 거, 죽어야 한다는 거, 내가 죽어야 가정이 살고 자식이 살고 교회가 산다. 근데 안 돼요, 안 돼요. 나갔다면 조금만 건드려도 욱하며 폭발하는데 어떻게 내가 죽어요? 조그마한 것에도 그런데 원수 사랑이요? 그건 넘을 수 없는 넘사벽이에요. 근데 여러분, 주님은 우리 안에서 역사하시면 다 돼요, 돼. 손야원 목사님, 주기철 목사님, 우리 같은 사람이었어요. 우리 같은 사람. 슬프면 울고 두려워하고 무서워할 줄 알고 벌벌 떨고 힘드니까 안 되니까 주님께 더 나갔던 우리 같은 사람이었어요. 그 안에 예수께서, 주의 성령이 역사하셔서 주님을 바라볼 때 주님이 그렇게 하셨어요. 오늘 일기, 이거 예수동의 일기 보셨잖아요. 우리 장로님 중에 한 분이세요. 전 참 은혜가 되더라고요. 아, 나라도 못 참았을 텐데 어떻게 저렇게 참았을까? 감내하고 참게 되고 분명히 제가 추정컨대 미안하다고 말씀하셨을 것 같아요. <laughs> 사랑하시는 성도 여러분, 주께서 사랑하시는 애양원교회 성도 여러분, 우리 주님을 바라보며 십자가에서 잘 죽으셔서 여러분을 통해서 예수의 생명이 드러나서 자녀가 살고 가정이 살고 은혜 안에서 든든히 서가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끝으로 두 번째는요, 예수가 전부 되어야 합니다라는 겁니다. 따라하겠습니다. 예수가 전부 되어야 합니다. 아멘. 우리 십이 절을 함께 읽겠습니다. 십이 절 시작. 그런즉 사망은 우리 안에서 역사하고 생명은 너희 안에서 역사하느니라. 아멘. 고린도 교인들은 굉장히 고집이 셌나 봅니다. 사도 바울이 일 차 편지가 길게 써서 보냈는데 그들은 듣지 않았어요. 그래서 이 차 편지를 했어요. 설에 의하면 삼 차 편지, 눈물의 편지 삼 차 편지가 한 걸로 알고 있습니다. 왜 그랬죠? 말을 안 들어요. 고린도 교인들은. 말을 안 듣는 것뿐입니까? 사도 바울을 배척하고 외면하고 그리고 반대하는 것이 여전했어요. 여전했어요. 그럼에도 사도 바울은 고린도 교회를 주님 안에서 복된 길 가게 하려, 세우려 고난을 감수합니다. 그 말이에요. 내가 당하는 외면, 조롱, 멸시, 환난, 핍박, 이것을 통해서 고린도 교회가 성도들이 든든하게 서가는 생명이, 예수의 생명이 나타나기를 원한다라는 겁니다. 그 말인즉슨 뭐예요? 주님의 몸된 교회가 서간다면, 우리 주님이 기뻐하시는 주님의 몸된 교회가 서간다면 나는 아무래도 괜찮답니다. 그런 그런 마음이었어요. 예수님이 전부인 사람, 주님이 전부가 아니니까 주님이 부분이고 주님이 <clears throat> 주종관계에서 객체이니까, 주체가 아니니까. 그러니까 믿음의 역사가 일어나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예수를 믿어도 주님 안에서 기쁨이 없는 거예요. 백 번 말하면 뭐합니까? 체험을 해야죠. 예수님이 전부인 사람은 말 그대로 우리가 읽지는 않았습니다마는 <clears throat> 보배 담은 질그릇이 될 수 있습니다. <clears throat> 칠 절에 우리가 이 보배를 질그릇에 가졌으니 이는 심히 큰 능력은 하나님께 있고 우리에게 있지 아니함을 알게 하려 함이라. 우리 안에 보배로운 능력 예수 그리스도가 계세요. 복음의 진리가 계십니다. 근데 왜 그 능력과 은혜가 나타나지 않죠? 그래요. 보배를 온전히 담지 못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다이아몬드가 있어요. 다이아몬드가 있는데 이 컵에 다이아몬드를, 손톱만한 다이아몬드, 손톱만한 다이아몬드도 엄청 큰 겁니다. 다이아몬드를 담았는데 이 안에 오물을 같이 담는 거예요. 진흙을 담고 더러운 것을 담고 썩어가는 뭐 개구리 죽은 시체를 담았어요.
다이아몬드는 그 썩어가는 시체 속에 묻혀버리는 거예요. 보배 담은 질그릇이 온전히 빛나려면 어떻게 하죠? 그래요. 썩어가는 것, 더러운 것을 다 비워내고 온전히 다이아몬드만 딱 담아야 돼요. 그러면 어떻게 돼요? 다이아몬드를 담으면 이가 나가고 금이 가고 상처가, 스크래치가 많은 그런 질그릇에서 다이아몬드의 빛이 쫙 퍼져나가는 겁니다. 그게 보배 담은 질그릇이에요. 정말 여러분이 예수님을 믿지만 주님 잘 안 돼요. 지난주에도 세월을 아끼라, 때가 악하다 하면서 성령 충만함을 향하여 나가야 한다, 뭐 많은 말씀 드렸지만 안 돼요, 안 돼. 왜 안 되는 걸 자꾸 우리에게 말씀하세요? 안 돼서 그럴까요? 주의 성령이 우리 안에 계시고 주님을 바라보면 주님이 반드시 역사하시고 이루어주시는데, 우리가 예수가 전부 되게, 주 예수님이 전부이게 만들지 않고 주님께 전혀 시선을 들이지 않고 다른 데 가서 그렇죠. 그런데 우리에게 희망이 있습니다, 성도 여러분. 질그릇은요, 깨지기 쉽고 금가기 쉽고 알테기 이가 나가기 쉽고 스크래치, 그러니까 짝짝 긁히는 게 잘 나요. 그것을 통해서 주님이 더 드러나기 마련입니다. 어둠 속에서 빛은 저 찬란하듯이요. 그죠? 희망이 있어요. 어떻게 할 때만요? 저와 여러분의 마음에 주님이 온전한 주인 되실 때, 주님이 전부 되실 때요. 어느 젊은 전도사의 고백을 읽었습니다. 저도 공감했어요. 그 전도사가 시골이 아니라 도시에서 목회를 첫 사역을 시작했답니다. 개척교인 것 같아요. 그런데 그곳은 교수나 학식 있는, 교양이 있고 지식 있는 사람들이 많아서 성도들이 왔는데 어떻게 말씀을 전할지를 모르는 거예요. 딱 말씀을 전하기 전에 역사적인 거, 하, 우리나라의 역사가 이렇습니다 하면 하, 역사학자가 있어서 교수가 있어서 하, 저걸 어떻게 생각할까 마음에 조마조마하고, 철학적으로 얘기하자니 철학 교수가 있어서 교양에 있는 사람이 있어서 그거 아닌데 그거 틀렸는데 라고 할 것 같고, 또 문학적으로 인문학으로 딱 소설 얘기를 딱 하자니 글 쓴 사람이 많아서 교양에 있는 사람이 다 읽어봐서 알 것 같아서 고민된다는 거예요, 말씀을 전할 때. 그래서 아버지께, 아버지가 목사님인 듯해요, 전화를 했답니다. 어떻게 해야 할까요? 설교하기 힘들어요. 아버지의 대답이 명언입니다. 얘야, 그런 것 하지 말아라. 오직 예수께서 우리의 주가 되심만 전하거라. 아멘이죠. 아멘이죠. 백 번 아멘이에요. 예수가 생명입니다. 예수가 생명입니다. 예수님이 우리의 주인 되셔야 합니다. 여러분, 다른 길이 없습니다. 진정한 인생의 의미와 가치를 찾으십니까? 행복하고 싶으십니까? 여러분의 삶이 보람되고 의미 있고 싶으십니까? 예수가 주인 되셔야 합니다. 그 말 전하라는 거예요. 맞아요, 맞아.
우리 주님이 오늘 이 말씀을 저와 우리 성도들에게 하신 이유가 뭘까요? 그래요. 예수의 생명이 나타나는 삶. 절망하고 낙심하고 삶의 의욕을 잃어버리고 죽고 싶은 사람들, 죽이고 싶은 사람이 많은 세상, 전쟁과 눈물과 죄악과 아픔이 많은 세상, 여기에 진정한 희망과 우리를 일으키는 힘이 어디 있어요? 물론 세상 사람들은 그것을 다른 데서 찾습니다. 성경은 우리에게 말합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에 믿는 사람들은 생명의 길을 걸으며 뿐만 아니라 그를 통하여서 예수의 생명이 흐르게 돼 있다고, 예수의 생명이 나타나게 돼 있다고 오늘 말씀하고 있어요. 그리스도의 향기라 했어요. 보배 담은 질그릇은 보배가 더 드러나게 돼 있어요. 우리를 주님은 소금이다, 빛이다 하셨어요. 빛이 되거라가 아니라, 소금이 되거라가 아니라 이미 빛이다, 소금이다 하셨어요. 그것이 정상 궤도입니다. 그래서 우리 애양원교회 성도들이 그렇게 살라고, 이 말씀대로 살아서 그렇게 그렇게 멋지게 한번 살아보라고 하신 겁니다. 사람들에게 은혜를 끼치는 사람, 이것을 세상 용어로 선한 영향력이라고 합니다. 절망에 있는 사람에게 새 소망과 기쁨을 주고 희망을 주고 위로를 주고 진정 힘나게 일으켜 세우는 사람, 은혜를 끼치는 사람이죠. 우리에게 은혜 냇물이 흐르는 사람이에요. 맑은 시냇물을 보세요. 더러운 거 추한 것을 다 씻어서 흘러내려갑니다. 맑은 시냇물에는 풀도 나무도 잘 자랍니다. 맑은 시냇물에는 사람들도 와서 떠먹기도 하고 빨래도 하고 밥도 지어 먹어요. 맑은 시냇물은 우리를 깨끗하게 소생시키는 겁니다. 은혜의 냇물이 흐르는 사람들, 예수님이 주인인 사람들이 그렇게 되는 겁니다. 얼마나 멋지고 매력 있는 그리스도인입니까? 주님은 우리 애양원교회 성도들을 그냥 불러서 가만히 앉혀놔서 예배만 드리고 살아라, 그러다가 나 만나라, 절대 그러지 않습니다. 그 이유가 뭡니까? 예수 믿고 나서 우리를 복된 믿음의 자리에 부르시고 우리를 또 보내시잖아요. 일터로, 사업장으로, 삶의 현장으로, 살림하는 자리로, 가정으로, 마을로, 사람들이 모이는 자리로. 거기에서 주 예수님 바라보면 여러분은 충분히 은혜를 끼친 사람이 될 수 있어요. 우리 애양원교회 성도들, 아이고 우리 교회는 사랑이 없어서 안 돼요. 아이고 안 돼요. 아닙니다. 아니에요. 충분히 우리는 우리 안에 주님이 계시기에 가능합니다. 예수의 생명이 있는 사람, 예수의 생명. 죽음을 좋아하는 사람은 한 사람도 없습니다. 서울 병원에 가봤더니 수많은 사람들이 지방에서 올라오고 바글바글해요. 왜 왔을까요? 병원에? 살라고. 살라고 오죠.
생명은 이토록 귀한 겁니다. 예수의 생명이 있는 사람들, 주 예수님이 우리 안에서 생명되기를 소망하는 사람들, 그래서 주님을 바라봐서 내 자아가 잘 썩고 죽고 우리 주님이 주인 되심이 보배 담은 질그릇이 환하게 빛나는 사람들, 그런 멋진 믿음의 사람들, 예수의 생명을 흐르게 하는 사람들, 은혜를 끼치는 우리 성도들 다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예수의 생명이 나타나게 하려 함이라 하셨습니다. 답답하고 힘들고 어렵고 환난과 우겨쌈을 당하고 여러 많은 일이 있지만 주 예수님을 바라보게 하사 십자가가 재현되는 사람들, 주님이 드러나는 사람들, 주님이 온전히 주인된 사람들 되어 우리 애양원교회 성도들을 통해 가정이 살아나고 자녀가 살아나고 교회가 살아나고 생명의 역사가, 예수의 생명의 역사가 일어나는 우리 성도들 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거룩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멘.